일주일 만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태국에 친구들과 놀러 다녀왔어. 사디카 아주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도 보내고 왔는데 그 동안에 배틀이 하나 있었죠. 간만에 크루 배틀. 요즘에 올림픽이 되면서 1대1 배틀 대회가 정말 많았잖아요. 크루 배틀을 보고 싶어하는 이 갈증이 있었는데 이 갈증을 해소시킬 수 있는 프랑스에서 열렸습니다. 레전드 크루 배틀. 대한민국에는 진조 크루가 출전했다고 하고 또 일본에서는 바디카니발이 출전했다고 합니다. 결과는 알고 있어. 왜 일주일이 지났으니까 여러분들도 결과는 다 알고 있을 거예요. 하지만 16강부터 4강까지 하이라이트 경기를 보면서 파이널 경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먼저 바디카니발 16강 경기인데요. 비보이 소타? 오우, 야, 저렇게 방향 전환하면서 웜하는 거 되게 fresh하다. 바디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세대 교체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린 친구들의 활약이 진짜 대단합니다. 아우, 좋아. 뭐 이 씬은 무조건 봐야겠지? 아우, 요 세트 18번 세트. <laughs> 이 씬 일본의 에이스. 와, chair freeze. 어우, 터프하게 잡는다 진짜. Windmill air track 한 팔로 변형을 올리고. Wow. 호우. 와. 16강 진조크루 비보이 썰틴보이. 요즘에 썰틴보이가 자기 세트에 대한 완벽성이 정말 좋아졌어요. Wow. 살짝 불안할 것 같은데 해내니까 좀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. 이것 봐. 1.5 ten mill도 불안해. 타점 저게 맞나 싶은데? 근데 그 불안함 속에 재미가 있고? 어우. 요즘에 진조크루 에이스라는 소문이 있던데? <laughs> 막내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어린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. 네, go down. 어우, air track 칠 것 같은데 fake 좋았어. 진조크루가 과거에 루틴 짜임새로 세계를 놀래켰잖아. 이제 새로운 루틴 얼만큼 또 있을지. 와이, 뭐야? 오우. 8강전 바디카니발 루틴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오우, 이신. 와, 진짜 얘는 컨트롤 너무 좋다.
토아? 루틴 미쳤어. 진짜 타이밍부터 와, 에너지까지 느껴져. 결국에 바디카니발이든 진조크루든 뭐 동생들은 루틴에서 잠깐 짧은 개인기를 보여주고, 그리고 이 full 개인기들은 메인 멤버들이 계속 계속 보여줍니다. 그래야지 배틀에서 이길 수가 있으니까. 뭐 이게 작전이지. 8강전에도 마무리는 비보이 하루토. 컨트롤이 되게 좋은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 음악을 되게 잘 표현해. 무브를 하는 와중에도 스크래치 같은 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춥니다. 방금도 원래 올리고 더 버티는 건데 음악이 세션이 나오니까 바로 내린 거죠. 이길 수 있는 전략이 있는 거지. 루틴. 이번엔 또 어린 친구들 새로 또 많이 새로 다시 보여지고 있는 뭐 썰틴도 있고 아까 전에 50도 있고 이런 친구들의 또 루틴 화합도 한번 보고 싶다. 아우, 잘한다 썰틴. 내가 태국에 있을 때 영상은 보진 않았거든요. 솔직히 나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. 근데 많이들 썰틴이 잘했다고 이야기들 하더라고. 뭐 INSTAGRAM에서 애들 디슬립 아이 짜임새로 보여주는 비보이지. 이런 것들 디테일. 어이. 그다음에 이게 또 멀리서 찍었잖아. 이게 눈앞에서 지금 심사위원들이 보는 위치에서 보면 또 남다릅니다. 네, 달라요. 아이, 디슬립 잘했다. 네, 바디카니발 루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야, 진짜 이신과 하루토의 영입은 신의 한 수였어. 바디카니발 전면 특허 루틴이죠. 이거 아까 내가 말했던 게 이거야. 새로운 동생들이 왔잖아. 방금 쿵키 이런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인데 바디카니발의 루틴 스타일에 자기가 녹아들잖아. 그죠? 그리고 바디카니발은 또 동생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치로 최근에 최신 루틴을 많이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바디카니발이 크루 배틀에서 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는 거야. 과거의 그런 바디카니발의 그런 시그니처를 가지고 가면서 새로운 것까지 받아들이는 비보이 우키. 이번에 우키랑 쿵키가 멤버로 들어간 것 같은데 원래 실력이 대단했던 친구들인데 와우, 흐름 봐. 아무튼 우키에 이어서 루틴이 있었고요. 와, <laughs> 하루토랑 이씨는 개인기뿐만이 아니라 루틴 가담에서도 엄청 좋은 활약을 보여줘요.
와, 진짜 나름의 아유미가 잘 녹아든다. 저 안에서도. 와, 이건 뭐야? 소타? 와, 와, 루틴 미쳤죠? 와, 거기에서 이신? 뽀장이야, 뽀장? 설마 이신? <laughs> 4강전 진조크루 디슬립. 아까 전에 디슬립 너무 좋았어. 그죠? 상대가 온 루틴을 보여줍니다. 저기서 와우, 이번 13 루틴. 진조크루 전매 특허죠. 예. 자켓 루틴. 호호호호. 진조크루도 크루 배틀 나가다 보니까 준비 많이 했어요. 아이, 이게 진조크루가 절대 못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? 냉정하게 봤을 때. 근데 우리가 안 놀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봤던 거라 그래. 예, 계속 많이 봤던 거라서 우리가 예상을 하니까 그렇게 안 놀랬던 거지. 못하고 와우, 완벽하잖아요. 그죠? 이기는 운영 방식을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. 루틴 완벽하게 하고 이어서 배로. 자, 대망의 결승전 배틀입니다. 아시아를 대표하는 두 나라죠. 일본의 바디카니발, 대한민국의 진조크루. 먼저 비보이 토아. 이거 보고 싶었어. 풀 버전. 와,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. 터프하다고 했나? 아, 되게 멋있어. 예, 날카로우면서도. 저건 크러쉬라고 해야 돼? 아니라고 해야 돼? 크러쉬로 오해받을 수 있는 동작일 수도 있어요. 저건 실수한 게 아닐 수도 있는데, 동작이 살짝 오해받을 수 있는데, 뭐 심사위원이 결정, 그런 건 판단하는 거니까. Flow go down 들어갔고요. 역헤일로 모양 잡아서, 와, 4연타? 어우. 아, 저 역헤일로에서 나이키 딱 잡고 뭔가 딱 착지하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, 좋아, 좋아. Windmill air trap.
이게 순간 스피드가 팍 오지 않으니까, 그죠? 네, 첫 번째 라운드는 확실히 토아가 조금 더 임팩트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완전 초반이니까 괜찮아. 이게 초반에는 너무 꽂아도 아까워. <laughs> 되게 어린 친구인데 키도 상당히 크고, 네, windmill 하면서 freeze 잡고 이어서 한 명 또 나가고, 하이 바디카니발 루틴. 이 크루 배틀에서는 루틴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거로 분위기 갖고 오는 거거든. 와. <laughs> 진짜 위험한 루틴이에요. 저기에서 만약에 착지가 잘못하면은 발목 바로 나갈 수 있는데, 근데 저 루틴은 퓨전 FC가 옛날부터 했던 루틴이라, 근데 바디카니발이 뭐 카피했다 이런 건 아니라 생각이 겹쳤을 수도 있겠지. 근데 다음 나온 비보이가 이신이네! 완벽하죠. 와우, 요런 멋. 예, 두 팀이 갖고 있는 멋이 완전 달라요. 예전에는 일본이 단순하다 동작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제는 일본이 그런 것들을 단순하다라고 볼 수 없어. 워낙에 빠르고 무브적인 동작들의 그런 임팩트가 있다 보니까 전혀 단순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. 난이도가 진짜 높아요. 진조크루 루틴. 어우, 썰틴보이. 썰틴보이 진짜 요즘 많이 올라왔다. 깔끔해요. 고던. <laughs> 야, 분위기 가져갑니다. 좋은데? 아이씨, 까비. 아, 막판 019 까비. 역헤일로 freeze 진짜 음악과 잘 어울렸어요. 그죠? 바디카니발 바로 또 루틴으로 맞대응하고 있죠? 와. <laughs> 어우. 와, 이거 진짜 미쳤어요. 와. 저기 버텨지나? 루틴 연습을 진짜 많이 해서 음악적인 여유도 있고 상황적인 여유가 있어. 방금도 이신도 되게 천천히 걸어 나오면서 다음 상황 보고, 방금 이렇게 바닥 치는 거는 halo 착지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. 비보이 준원 air track 빠르게 치면서 air track에서 shoulder halo, 거기서 다시 elbow track 1.5 흐름 연결. 이 친구는 상당히 펑키한 친구죠. power move를 중점적으로 잘하면서 펑키. 방금도 살짝 미스가 있었어. 아, 안 풀리네 준원. 아유미가 이렇게 했잖아. 아유미 남자친구야. 부럽습니다. 아유, 아무튼 비보이 베로. 네, 진조크루 루틴. 아, 지금 발목에 대한 스토리텔링 보여주면서 덤블링 있었고요. 어이, 여유 있었다. 50. 19! Air baby! <laughs> 이번엔 50 개인기죠. 와, 와, freeze 좋고. 아, 이게 절대 못하는 게 아닌데 상대적으로 일본이 저런 freeze 같은 걸 하기 전에 막 돌다가 잡아버리니까 50은 스토리텔링 하다가 잡고 이러니까 그게 아무래도 진짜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비교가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일본은 뭐를 freeze 하나 잡고 스토리를 연결해도 air track에서 잡아버리니까. 그죠? 방금 뭐야? 쿵키랑 이신 뭐야 이거? 와우, 느낌 좋았다. 우와, 씨. 와, 와우, 쿵키. 아, 개인적으로 이 친구 되게 앞으로 떡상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풋워크도 잘하는 거 봐. power move도 잘하고. 아직 바디카니발에서 좀 눈치를 봐서 full 개인기 안 하는 거지. full 개인기 줘봐요. 잘해. 쿵키나 이런 친구들, 아까 전에 우키 이런 친구들한테도 full 개인기 주면은 오히려 하루토랑 이신에 대한 그런 세트가 노출이 많이 안 되니까 더 fresh할 거야. 나루미.
와, 아직도 이렇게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. 네, 확실히 나루미도 시간이 지나면서 예전만큼 스피드가 나오진 않은데도 그래도 연륜, 예, 노하우로 상대하고 있죠. <laughs> 얼마나 믿음직스러울까. 동생들이 저렇게 짱짱하니까 난 이 정도만 해주면 돼. <laughs> 이어서 진조크루 루틴으로 맞대응하죠. 썰틴보이 베로를 치고 나오는, 와우 와우, 디슬림. 오히려 와, 이젠 바디카니발과 진조크루의 배틀에서 솔직히 말하면은 진조크루 루틴의 포인트가 좀 더 안 보여. 예. 아이, 까비. 잘 안 풀렸네. 안 풀렸어. 아, 디슬립도 아쉬워한 채 들어갔잖아. 근데 또 나온 비보이가 하루토네. 와우, 스토리텔링 미쳤다. 와, 저 에너지 미쳤어요. <laughs> 씨! 아, 에이스, 에이스! 꽂고 나서 너희들이 뒤집어라. 나는 그냥 걸을 테니. 예. 뒤로 딱 걸어주면서. 예, 아. 야, 천하의 진조크루도 당황할 수밖에 없었겠다. 예, 진조크루 마지막 남은 루틴. 오우, 덤블링. 야, 하루토 베로인가요? 비보이 베로. 아, 남았죠? 사이드 스핀. 아, 많이 못 돌았어. 왜냐면은 지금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패션도 비슷해. 라운드도 비슷해. 그러면은 뭐로 해야 되는지 하면은 이때는 씨, 아직도 저렇게 돌아? 아직도 저거를 10대 바퀴 돈다면 에어트랙 친다고? 이 이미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이미지가 안 보여줘서 좀 아쉽. <gasps> 거기서 끊어졌어. 아우.
It's over. Stand up, stand up, stand up.
예. 야, 마지막 하루토가 찢었다.
3, 2,
야, 씨. 예, 진조크루 대 바디카니발의 이번 크루 배틀 결승전을 봤는데요. 와, 퓨전MC 이제 남았나? 바디카니발이 지금 뭐 1대1 배틀 이신이 거의 다 쓸고 다니잖아. 2대1 배틀 하루토랑 이신이 쓸고 다니고, 1대1 배틀부터 2대1 배틀 뭐 소수 배틀 다 쓸고 다니면서 크루 배틀까지 지금 다 쓸어 담고 있는데, 바디카니발이 옛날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모닝오버와 우리 그 막 뉴스에도 나오고 포켓이 막 그렇게 돌 때 그 상대 피해자 <laughs> 거의 피해자라고 볼 수 있어. 바디카니발 진짜 완전히 묵사발돼서 졌었습니다. 아니야, 근데 진조크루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우리 메인 멤버 안 꼈다. 스킴도 있고 주티도 있고 윙도 있다. 근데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이 들면은 그렇다고 쫄 사람들은 아니야. 오히려 지금 바디카니발 컨디션은 뭔 줄 알아? 껴! 다 껴서 나와. 지금 너희들 다 껴서 나와. 야, 씨, 야, 릴루도 껴, 다 껴서 나와. 이런 분위기가 지금 바디카니발이라서 제일 무서운 시기예요. 근데 일본 멤버는 빼고 껴. 일본 멤버는. 그래야지 진정한 국가 대항전이니까. 그걸 또 보는 사람들이 뒷말이 없는 거예요. 그때 이기면 역시 대한민국이 최고였다. 누군가 끼고 하잖아? 결국에 일본 비보이 꼈잖아. 요즘에 일본 비보이가 너무 대세라고. 지금 한국에서도 일본 멤버를 한 팀 영입하는 게 조금 그게 요즘에 트렌드인 것 같아. 그 트렌드 다 벗겨내서 한국 대 일본 이렇게 붙어야지 진정한 경기지 않나. 아, 옛날에 좋았어 뭐 이런 생각도 안 들어요. 뭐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언제나 뭐 다 이겼나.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발전을 해야겠다. 이번에 진조크루가 져서 마냥 좋았겠어. 와 씨, 그래도 아직까지 준우승이다 이렇게 할 팀이야? 발전하자. 내가 봤을 때는 개인기부터 루틴을 다시 한번 보완해서 다음에 배틀을 나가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. 지금처럼 보여주면은 지금의 바디카니발 그 이상으로 또 보여주는 팀들이 있단 말이에요, 세계적으로. 그 팀들을 예전처럼 이기기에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예, 우리는 아직까지 조금 머물러 있는 느낌이 있어. 예, 아무튼 이번에 이렇게 경기가 있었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